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지난 십육 일 기획재정부, 교통, 국토교통부, 국세청 등 관계기관 합동으로 발표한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은 금융, 세금, 부동산 규제 등 포괄적인 정책 패키지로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핵심 내용은 고가주택 종합부동산세 강화와 조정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에게는 이천이십 년 상반기까지 양도소득 한시적으로 면제되고, 또한 투기지역에서는 시가 십오억 원 초과 아파트에는 주택담보대출이 어려워지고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지역도 확대하는 내용입니다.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 주요 내용을 개략적으로 살펴보면 일 주택자 종부세 강화로 일 주택자와 조정 대상 지역 외에 이 주택 보유자에 대한 종부세 세율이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로 상향되고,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에서 시가 십오억 원을 초과하는 아파트를 구입 시 주택담보대출이 십칠 일부터 전면 금지됩니다. 청약제도를 개편하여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은 서울시 삼백이십이 개 동과 경기도 광명 네 개 동, 하남 네 개 동, 가천 다섯 개 동 등 삼 개 시 십삼 개 동이 분양가 상한제 지역으로 묶였네요. 투기과열지구나 육십육만 제곱미터 이상의 대규모 신도시에서는 청약 일 순위 요건이 되는 거주기간이 일 년에서 이 년으로 강화되고, 평형무관 분양가 상한제 지역, 투기과열지구 내 주택에 당첨되면 십 년간, 조정대상 지역에서 당첨되면 칠 년간 당첨이 제한됩니다. 불법 천매는 십 년간 청약이 금지되고 조정대상 지역에서 삼억 원 이상 주택을 매입할 때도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부동산 공시가격 현실화도 추진되는데 공동주택 현실화율을 시세 구억에서 십오억 원까지는 칠십 퍼센트, 십오억에서 삼십까지는 칠십오 퍼센트, 삼십억 원 이상은 팔십 퍼센트 수준까지 올리지만 이천이십 년 상반기까지 조정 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가 십 년 이상 보유한 주택을 파는 경우 양도세 중과에서 제외되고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받습니다. 일 년 미만 보유 주택에 대한 양도세율은 기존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이 년 미만은 기본세율에서 사십 퍼센트로 강화되고 구억 원 초과주택을 거래한 일 주택자의 장기 보유 특별공제에 거주기간 요건이 추가됩니다. 등록한 임대주택에 대한 혜택은 축소하는데 취득세 및 재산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임대주택은 수도권 공시가격 육억 원 이하 주택으로 축소하였고, 임대보증금을 세입자에게 돌려주지 않은, 않는 사업자에 대해서는 임대등록 말소 및 세제 혜택을 환수하여 미성년자는 하며 미성년자는 임대사업자 등록이 제한되고 등록이 말소되면 이 년 이내 등록이 불가능해집니다. 신규, 주택 신규 공급도 추진하는데 서울도심의 패스트트랙을 적용한 일만 오천 가구 이상 사업 승인 예정이며 내년까지 남양주, 하남, 가천 등 일, 이 차 지구 십사만 가구 지정을 완료하고 관리처분 인가를 받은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 대해서도 서울시를, 서울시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한 가로주택 사업 시행 면적을 이만 제곱, 이만 제곱킬로미터, 이만 제곱미터까지 확대하고 분양가 상한제 적용에서 제외하기로 하였으며 준공업 지역에서 조합이 공기업과 공동 시행하는 등 공공성 요건을 갖추면 복합건축을 이만 제곱미터까지 확대해주고 주거용 오피스텔 공급도 허가한다는 등 계획입니다. 요약하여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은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으로 주택 투기 수요를 억제하고 주택 공급을 확대하여 주택시장을 실수요 중심으로 개편하기 위함이며 내년 초 부동산 시장 상황이 좋아지지 않으면 언제든 주택 수요나 공급 양 측면에 걸쳐 추가적인 종합대책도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하시고 행복한 연말연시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